에이라이 뻗대이라이 뻗대이라이.
아, 빨리 도와줘.
오, 살았어. 영 점 일 피에서 살았어. 디모디.
도와줘, 씨발. 때려, 이 개새끼들아!
아이, 가고 있어.
씨발, <laughs> 여기로 어그로 끌어, 그냥.
<laughs> 풀피야?
<laughs> 이 개새끼들 피비하고 지랄이네.
어, 야.
<laughs>
<laughs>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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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램퍼스 마시.
캐라. 자.
아, 나 어그로 끌어줄게.
씨발! 아니 왜 지랄이요?
악마 소환 못 해, 악마 소환 못해?
아니, 나만 때려, 이 씨발.
악마 소환 못하냐고. 악마 소환.
개실핀데 어떻게 소환해. 소환할 거야, 개새끼야.
응. 누가 나한테 시비 거는데? 아, 못 잡겠다.
뭐, 씨발.
<laughs>
그 새끼를 죽여, 그냥. 족밥이야?
나 피 빨피였는데 저기 쳐 때리더나?
누가 악마 소환했는데 우리 때리는데 이 새끼가?
솔직히 알바야, 씨. 그냥 죽여. 내가 악마 소환했는데 뭔 개소리야.
<laughs> 나 때리는 줄.
악마.
끄끄러 뺑빵. <laughs>
아, 왜 번개가 치나 했다.
누가 악마한테 번개 쳤는데?
씨발 새끼야.
<laughs> 어? 아, 악마다.
나 때리는 애 아니야? <laughs> 나 때리는 애 같은데?
어? 어, 악마다. 야야야, 잡아 잡아. 악마가 보상 더 주겠지.
<laughs> 지랄.
<laughs> 버것.
<laughs> 아, 왜 나만 때려? 오.
지금 지금 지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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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, 저 새끼 씨발 나 때려서 이 새끼 죽일까?
김모띠.
은근슬쩍. 아, 형이구나. 까비.
씨발. 아, 왜 나만 쫓아와, 이 개새끼.
나, 나, 나 도와줄게. 아다다다다다! 아냐!
병신 러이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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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나만 쫓아와, 나만 쫓아와.
아, 좀 가만히 쳐 있어, 씨발. 그냥 쳐 맞아. 어?
아니, 쳐맞으면 죽잖아. 아이, 씨발.
아니, 왜 쳐막아, 씨발.
아우 씨발.
와씨.
분명히, 분명 핑이 백이었는데 갑자기 이백이?
아. 와, 나 버그 걸렸어.
<laughs> 나 씨발, 와, 나 버그 걸렸어.
살려줘. 야야야야.
요. 어, 나 누가 죽였어. 헤헤, 김어디?
씨발, 나 버텨야 돼? 아, 잠깐만.
어, 나 버그 걸렸어. 아니다.
아니, 빨리 와, 빨리 빈이라도 와.
나 버그 걸렸다니까? 나갔다 들어왔다니까?
빨리 빨리 빨리.
스매시! 아, 씨발.
혼자 남은 거야? 잘 버텨라. <laughs>
아니, 빨리 들어와.
오케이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.
야, 빨리 빨리 빨리.
아, 충분히 때릴 수, 때려야 되는데, 이 정도면.
왜 나만 쫓아와, 이 개새끼.
그럼 나 이제 안 때린다.
왜 안 때려? 때려야지, 씨발.
아, 그런가?
씨발, 외치 존나 한다는데 때려야지. 개새끼야.
와우.
개새끼.
아니, 존나, 아니, 개빡세, 그냥.
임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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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프. 씨발, 머리 벗겨졌어, 저 새끼. 탈모하다, 탈모.
스매시!
나 보상 안 들어올 것 같은데. 그냥 안 잡을까?
아니, 씨발.
<laughs>
빨리 때려, 지금이라도.
혹시 몰랐잖아, 개새끼야.
개소리야. 어차피 못 잡.
한 삼백이라도 넣어봐.
그래.
아유, 씨발.
뭐냐, bounty? 나 왜 bounty 얻었어?
아, 몰라. 어떤 초보자 새끼들.
어디가, 쟤?
아니, 씨발, 어떤 새끼가 어그로 끌어!
아, 어떤 초보자 새끼. 저, 저, 저 리셋되면 좆되는데. 어?
어디, 어, 어?
어?
어, 위로 갔어, 위로 갔어! 내려, 내려, 어, 내려왔다, 내려왔다, 여기, 여기!
어, 지금, 지금.
Nice, nice, nice.
지금! 보상 안 들었다, 씨발라!
오케이, 개꿀띠! <laughs>
씨발.
오?
왜?
왜?
<laughs>
링어든.
지랄, 나 내놔.
번지요?
내놔, 개새끼야.
번지요?
예.
내 이거 얻었는데, 이씨.
체력 재생 십 퍼센트 증가!